오늘은 베라 testnet에서 P2E 게임 무료로 플레이하면서 mainnet 출시 후에 오픈할 수 있는 미스테리 박스 airdrop 작업 같이 진행해 볼 건데요. testnet이다 보니 소모되는 비용 없이 무료로 진행할 수 있고 특정 체인에서 무료로 minting했던 NFT들은 mainnet이나 토큰 런칭을 앞두고 큰 가격 상승을 보여줄 때가 많기 때문에 영상 보시고 같이 진행해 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베라체인은 유동성 증명 합의 알고리즘 기반의 layer 1 블록체인 플랫폼인데요. 앞서 많은 투자를 받기도 했고 최근에 아부다비 주도하에 이렇게 추가 투자를 받기도 했습니다. 덩치가 큰 녀석이기 때문에 이전부터 간단한 testnet airdrop 작업을 진행하던 플랫폼인데요. 현재 베라 testnet에서 P2E 게이밍 Crypto Rumble을 플레이하면서 트잭을 남겨줄 수 있고 mainnet 런칭 시에 오픈할 수 있는 미스테리 박스를 farming할 수 있습니다. 먼저 사이트에 접속하셔서 지갑 연결을 해주시고요. 지갑 연결을 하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BERA 체인 testnet 네트워크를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연결을 하시면 이렇게 히어로를 minting하라고 나오는데요. 저희는 아직 테스트 베라 토큰이 없으니까 취소를 눌러주시고요. 상단의 수도꼭지 탭을 클릭해줍니다. 여기에 테스트 토큰을 받을 본인의 메타마스크 지갑 주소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줍니다. 드립 토큰을 클릭하시면 테스트 토큰을 받을 수 있고요. 0.1개의 토큰씩 받을 수 있고 8시간에 한 번씩 클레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testnet에서 사용할 토큰을 받았고요. 다시 Crypto Rumble 사이트로 돌아오셔서 새로 고침을 한번 눌러줍니다. 그러면 다시 minting 문구가 뜨는데요. mint를 클릭해 주시고요. Confirm을 클릭해 줍니다. 이렇게 영웅을 얻었고요. Confirm을 클릭해 줍니다. 이제 여기 몬스터를 클릭해 주시고요. Challenge를 클릭하셔서 게임을 진행해 줍니다. 게임을 플레이 하실 때에도 이렇게 트잭창이 뜨니까 승인해 주시고요. 게임이 실행됐고요. 애니판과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직접 클릭을 해주셔도 되고요. 번거로우신 분들은 우측에 auto를 활성화해 주시면 자동으로 게임이 플레이됩니다. 스테이지를 clear 하시면 이렇게 영웅 상자와 장비 상자를 보상으로 받을 수 있는데요. Get Reward 클릭하셔서 보상을 받아줍니다. 저는 영웅 상자를 보상으로 받았고요. 오픈을 눌러주시면 바로 상자를 오픈할 수 있습니다. Testnet이다 보니 트잭 처리가 느릴 수도 있는데요. 그럴 때는 여기 가속화를 누르셔서 제출해 주시면 좀 더 빠르게 작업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영웅을 얻었고요. 다른 스테이지들도 동일한 방법으로 게임 진행하시면서 clear를 해줍니다.
마지막 스테이지를 클리어하시면 이렇게 미스테리 박스를 얻을 수 있는데요. 트잭 승인해 주시고요. 좌측 가방에서 박스를 보시면 방금 보상으로 받았던 미스테리 박스를 보실 수 있습니다. 오픈을 이렇게 눌러보시면 이렇게 문구가 뜨죠. testnet에서 오픈할 수는 없고요. mainnet이 출시된 이후에 오픈을 하고 보상을 얻을 수 있는 박스입니다. 박스 구성물이 토큰이 될지 NFT가 될지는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미리 진행해 두시면 핫한 airdrop 작업 중 하나인 BERA 체인 mainnet 런칭 이후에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미스테리 박스 얻을 수 있으니까 미리 진행해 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